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역사적인 선언, 노스트라 아에타테 발표 60주년을 맞아 레오 14세 교황은 종교 간 대화의 씨앗이 이제 거대한 나무로 자라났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네소타 미니애폴리스의 애니언세이션 가톨릭 성당에서 일어난 비극적인 총격 사건 이후 12살 소녀 소피아 포르카스가 57일간의 병원 치료 끝에 마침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대성당에서 열린 제43회 레드 미사에서 아우구스티노회 신부가 교황 레오 14세는 분열된 세상을 하나로 잇는 위대한 다리 놓는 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악마는 누구인가? 구마의식, 즉 exorcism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악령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들에 답하는 새로운 다큐드라마 Triumph Over Evil, Battle of the Exorcist, 악을 이기는 승리, 구마 사제들의 전투가 오는 10월 30일 단 하루 전 세계 극장에서 상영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남가주 성바실 한인성당, 성아그네스 한인천주교회, 성요셉 한인천주교회, 성삼 한인천주교회, 대한장의사 제공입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역사적인 선언, 노스트라 아에타테 발표 60주년을 맞아 레오 14세 교황은 종교 간 대화의 씨앗이 이제 거대한 나무로 자라났다고 강조했습니다. 교황은 이날 전 세계 종교 대표들과 함께 이 선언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절실한 의미를 지닌다고 밝혔습니다. 교황은 화요일 저녁 바티칸 바오로 6세 홀에서 열린 기념식에서 60년 전 노스트라 아에타테의 발표와 함께 종교 간 대화의 희망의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의 존재는 그 씨앗이 우정과 협력, 평화의 열매를 맺는 거대한 나무로 성장했음을 증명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이날 행사에 참석한 세계 종교 지도자들, 외교사절단, 그리고 바티칸 관계자들에게 대화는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며 마음의 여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기념 행사의 주제는 희망 속에 함께 걷기입니다. 교황은 진정한 대화는 타협이 아니라 확신에서 시작된다며 자신의 신앙뿌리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으로 타인에게 다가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교황은 희년의 해를 언급하며 희망과 순례는 모든 종교가 공유하는 실체이며 노스트라 아에타테는 우리 모두가 함께 걷는 희망의 여정을 계속 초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교황은 이 여정은 한 종교나 한 세대의 과제가 아니라 인류 전체의 거룩한 사명입니다. 희망을 지키고 대화를 이어가며 사랑을 세상 속에 살아있게 하는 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60년 동안 노스트라 아에타테의 정신을 실천해온 수많은 이들을 기리며 그들 중에는 폭력과 증오에 맞서 순교한 대화의 증인도 있다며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그들의 용기와 희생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오늘날 인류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으며 모든 인간은 하나의 기원과 목적을 가진 한 가족임을 공의회가 가르쳤다며 가톨릭 교회는 다른 종교 안에 있는 진리와 거룩함을 결코 거부하지 않는다고 재확인했습니다. 또한 교황은 이 선언이 처음에는 유대교와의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기 위한 문서로 시작되었음을 상기시키며 그 중심은 바로 모든 인간을 하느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는 형제애의 가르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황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여러분에게는 거룩한 책임이 있습니다. 편견과 분노, 증오의 사슬에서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이기심과 탐욕을 극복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모두는 이 시대의 예언자가 되어 폭력과 불의를 고발하고 분열을 치유하며 평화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교황은 성 요한 바오로 2세의 1986년 아시시 연설을 인용하며 세상이 계속 존재하기 위해 인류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이후 모든 참석자들과 함께 침묵 속의 기도를 드리며 이렇게 기원했습니다. 평화가 우리 위에 내려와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기를. 노스트라 아에타테 전문은 바티칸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네소타 미니애폴리스의 애니언세이션 가톨릭 성당에서 일어난 비극적인 총격 사건 이후 12살 소녀 소피아 포르카스가 57일간의 병원 치료 끝에 마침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건 당시 2명의 학생이 목숨을 잃었지만 중상을 입은 소피아는 의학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회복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지난 8월 27일 새 학년의 첫 학교 미사 중 발생한 총격 사건은 미니애폴리스 애니언시에이션 성당 공동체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로부터 약 2달이 지난 10월 23일 소피아는 환호와 눈물 속에 병원을 떠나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소피아의 부모 톰과 에이미 포르카스 부부는 고펀드미 페이지에 오늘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날입니다. 사랑하는 딸 소피아가 드디어 집으로 돌아옵니다. 부모는 의료진에게 깊은 감사를 전하며 라고 남겼습니다. 소피아의 부모는 세계 최고 수준의 치료와 헌신으로 딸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들의 헌신이 우리 가족을 버티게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소피아는 여전히 외래 치료를 이어가야 하지만 부모는 말이 점점 더 또렷해지고 성격이 다시 빛나며 걷고 수영하고 농구공을 드리블하는 모습까지 보여준다며 그녀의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느님의 은총과 기도의 기적을 증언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세인트폴, 미니애폴리스 대교구의 버나드 헵다 대주교는 가톨릭 뉴스 에이전시 자매 매체 인터뷰에서 소피아 포르카스의 귀가를 애니언시에이션 공동체와 함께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어젯밤 그녀가 성당 앞 묵주기도에 함께했고 공동체의 기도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희생자 가족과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건 직후 수술을 집도한 왈트 갈리치치 신경외과 의사는 뇌의 압력이 너무 높아 생존 가능성이 극히 낮았습니다. 10일 후에라도 희망이 있다면 그것은 기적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그는 소피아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좌측 두개골 절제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소피아의 어머니는 같은 병원의 소아중환자실 간호사로 근무 중이었으나 그날이 자신의 자녀의 학교에서 벌어진 사건이라는 사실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소피아의 남동생도 그날 현장에 있었지만 신의 은총으로 신체적 상처는 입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심리적 충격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10월 23일 병원 문을 나서는 소피아는 가족과 친구들의 환호 속에 주치의 갈리치치 박사의 따뜻한 포옹을 받았습니다. 현장에는 경찰청장 브라이언 오하라도 함께 그녀를 위해 준비된 리무진에 함께 탑승했습니다. 오하라 청장은 이 장면을 두고 이보다 더 분명한 기적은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소피아 부모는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전 세계 수많은 이들이 소피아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얼굴 한 번 본 적 없는 이들조차 사랑으로 그녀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 모든 기도는 희망과 치유의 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그 모든 기도를 들으셨음을 확신합니다. 라며 다시금 기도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비극의 현장에서 시작된 기도는 오늘 기적의 귀가라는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소피아의 발걸음은 단지 회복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신앙의 증언이자 희망의 메시지로 남게 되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대성당에서 열린 제43회 레드 미사에서 아우구스티노회 신부가 교황 레오 14세는 분열된 세상을 하나로 잇는 위대한 다리 놓는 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황 선출 5개월이 지난 지금 그를 가까이서 알고 지낸 수도회 동료의 이 발언은 교황의 인간적인 면모와 영적 리더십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10월 14일 저녁 로스앤젤레스 천사들의 성모 대성당에서는 법조인과 공직자, 종교 지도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레드 미사가 봉헌되었습니다. 이 미사는 매년 미국 연방대법원이 새 회기를 시작하는 시기에 맞춰 열리며 법과 정의를 위해 일하는 이들을 위한 전통적인 예식입니다. 이날 강론을 맡은 아우구스티노회 캘리포니아 관구장 바나비 존스 신부는 루카복음 11장 37절에서 41절을 인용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겉모습보다 마음의 회개를 강조하셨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마음이 굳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는 레오 교황은 법을 사랑하는 법의 박사이지만 하느님의 사랑으로 그 마음의 돌이 녹아내린 사람이라며 교황의 따뜻한 영성과 내면의 겸손을 강조했습니다. 존스 신부는 겉으로 보이는 그분의 모습이 곧 내면의 진실입니다. 예수님이 들어오면 은총이 흘러나옵니다. 라고 교황에 대해 말했습니다. 존스 신부는 레오 교황을 겸손 속에서 듣는 순례자이자 세상을 잇는 지도자라고 묘사했습니다. 전쟁과 정치적 분열, 빈부격차로 갈라진 세상 속에서 레오 교황은 복음의 힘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 국가와 국가 사이에 다리를 놓을 것이라고 존스 신부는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교황의 리더십을 법의 확고함과 사랑의 유연함을 함께 지닌 하느님께 전적으로 의탁한 리더십이라 평가했습니다. 이날 미사는 호세 고메즈 대주교의 집전으로 보좌주교와 12명의 사제가 함께 봉헌했습니다. 특히 이번 레드 미사는 최근 워싱턴 DC에서 발생한 가톨릭과 대법관을 표적으로 한 테러 기도 사건 이후 강화된 경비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경찰이 성당 안팎에 배치되어 신자들의 안전을 지켰습니다. 다문화, 다종교 공동체의 상징으로 이번 미사에는 몰몬교, 불교, 이슬람, 정교회 지도자들과 아일랜드, 멕시코, 한국 총영사관 대표들도 함께 자리했습니다. 또한 미사에서는 아우구스티노회가 운영하는 빌라노바 고등학교 학생들이 제대 봉사자로 나섰으며 교황 레오가 로버트 프레보 주교로 관구장으로 있을 때 이 학교를 자주 방문했던 일화도 소개되었습니다. 행사의 마지막 연사로 나선 마틴 제이 젠킨스 캘리포니아 대법관은 성 토마스 모어의 신앙과 양심을 본받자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토마스 모어는 순교를 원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양심과 타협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신앙 위의 용기를 택했으며 오늘날의 용기는 육체적 위험이 아니라 직업적 희생과 평판의 위험을 감수하는 형태일 수 있고 이민자들과 같은 인기 없는 대의를 위해 연대할 때 우리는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레오 14세 교황 선출 이후 교회는 새 시대의 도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날 레드 미사에서 들려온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사랑으로 녹은 마음, 법과 정의 위에 세워진 다리, 그리고 복음으로 하나 되는 세상. 그 길을 걷는 교황의 모습이 분열된 세상 속에서 새로운 희망의 표지가 되고 있습니다.
Triumph Over Evil. 이 작품은 교황청 인증기관인 국제구마사제협회의 공식 승인을 받은 최초의 권위 있는 다큐멘터리로 악령 들림과 구마의식의 실제적이고 신학적인 측면을 깊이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바티칸의 대표적 구마사제 가브리엘레 아모르트 신부를 비롯한 여러 사제들의 미공개 인터뷰가 담겨 있어 영적 전투 속에서 가톨릭 사제직과 성모 마리아의 역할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생생히 보여줍니다. 영화의 감독 조반니 지베르나는 한때 무신론자였지만 지금은 신앙으로 돌아온 이탈리아인입니다. 그는 가톨릭 뉴스 에이전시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무신론 가정에서 자랐지만 창조의 아름다움 속에서 언제나 하느님이 계신 것 같다는 감각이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성녀 베로니카 줄리아니의 삶을 다루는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프로젝트를 준비하던 중 사제들에게 보호를 위한 축복을 받던 순간 그는 발끝에서부터 전신으로 불이 치솟는 듯한 체험을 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 불은 내 안의 교만과 선입견을 태워버렸습니다. 그 순간 하느님께서 인간의 비천함 속으로 몸소 내려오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라고 지베르나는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아내와 함께 가톨릭 신앙을 배우기 시작했고 세례를 받고 자녀들도 세례를 받았으며 결혼도 교회 안에서 새롭게 축복받았습니다. 지베르나는 회심 후 실제 구마사목 현장을 직접 도우며 진짜 엑소시즘을 목격했습니다. 그 경험이 바로 이번 영화의 탄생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할리우드 영화 속 구마는 왜곡되어 있습니다. 실제 구마의식은 두려움이 아니라 빛으로 가득한 영적 순간입니다. 하느님의 능력이 어둠을 이기는 순간이지요. 또한 그는 세상에 만연한 잘못된 정보와 신학적 무지가 사람들을 악마의 함정으로 빠지게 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베르나는 이 영화를 통해 관객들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깊은 신앙의 눈으로 악과 구원을 바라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진정한 엑소시즘은 하느님의 승리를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 사람들이 하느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오직 하느님만이 악을 이기는 유일한 승리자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라고 지베르나는 말했습니다. Triumph of Evil은 단순한 공포 영화가 아닙니다. 이 작품은 어둠과 싸우는 신앙의 여정이며 인간의 나약함 속에서도 하느님의 빛이 어떻게 악을 이겨내는지 보여주는 신앙 다큐 드라마입니다. Triumph of Evil은 10월 30일 가까운 AMC 극장에서 보실 수 있고 티켓은 각 예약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